안녕하세요. 유닛 10 was나 were에 대해서 오늘은 공부를 같이 해보고자 해요. 우리가 현재라고 하면 지금이라는 시간에 대해서 이야기하듯 지난 일에 대해서 말할 때 우리가 과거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 과거의 상태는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우리가 지난 유닛 1에서 비동사의 현재형에 대해서 배웠었는데요. 현재형일 때는 주어에 따라서 am, is, are이라고 표현하였고 뜻은 이다, 있다, 되다, 다 라고 배웠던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배운 was나 were은 역시 주어가 단수일 때는 was, 주어가 복수일 때는 were이라고 쓰면서 뜻은 이다, 있다, 되다, 다 대신에 이었다, 있었다, 되었다, 였다 라고 이 네 가지 뜻 중에 골라서 쓰시면 되겠죠. 그러면 A 섹션의 그림을 먼저 보고 오늘의 이야기를 더 해볼게요. 그림을 보니 last night, 어젯밤에 로버트란 남자는 자고 있었어요. 하지만 now, 지금 그림에서는 로버트가 일을 하고 있죠. 옆에서 글을 보시면 Robert is at work now. 로버트는 지금 직장에 있어. At midnight last night. 어젯밤 자정에 he wasn't at work. 그는 직장에 없었어 라고 말하고 있고요. He was in bed. 그는 자고 있었어요. He was asleep. 그는 잠이 들었던 거죠. 밑에 칸에서 보시면 그래서 am이나 is 대신에 was를 써서 과거를 표현한다고 나와 있어요. I'm tired. 난 지금 피곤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문장을 과거형인 last night로 바꿀 경우에는 I was tired last night. 그래서 나는 어제 피곤했었어 라고 말하고 있고요. Where is Kate? Kate는 지금 어디 있어? 라고 묻는 문장 대신 Kate는 어제 어디 있었어? 라고 물을 경우에는 Where was Kate yesterday? 라고 질문을 하겠죠. The weather is nice today. 오늘 날씨가 좋아 라고 말하는 거 대신에 어제 또는 지난주에 날씨는 The weather was nice last week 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계속해서 are 대신 주어가 복수형일 때 쓰는 were에 대해서 한번 문장을 보고자 해요. You are late. 너는 지금 늦었어 라는 문장 대신에 You were late yesterday. 너는 어제 늦었었어 라고 말하고 있고요. They aren't here now. 그들은 지금 여기 없어 라고 말하는 대신에 They weren't here last Sunday. 그들은 지난 일요일 날에 여기 없었어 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시 B 섹션에서는 비동사의 과거형 문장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고자 해요. B의 네모칸을 보시면 먼저 긍정문 만드는 법을 눈으로 보실 수 있는데요. 주어가 단수일 경우 I, he, she 이실 경우에는 was를 씀으로써 문장을 완성시킬 수 있고요. 주어가 복수형인 we, you, they일 경우에는 were를 씀으로써 긍정문 문장을 완성시킬 수 있으세요.
그러면 옆에 칸에 negative, 부정문을 보실 경우에 여전히 주어가 단수형일 때는 was not, 줄여서 wasn't를 쓰심으로써 부정문을 만드실 수 있으시고요. 주어가 복수형인 문장에다가는 뒤에 were not, weren't 라는 문장을 씀으로써 부정문을 완성시키실 수 있으세요. 마지막으로 비동사의 의문문은 주어 비동사의 어순을 가진 문장에서 비동사를 앞으로 꺼냄으로써 비동사 주어의 어순을 가짐으로써 의문문을 만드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 이제 네모칸 밑에 있는 예문들을 잠시 보실 텐데요. 자, 살펴보겠습니다. Last year, Rachel was 22. 작년에 레이첼이 22살이었대요. 시제가 과거이니까 was를 썼어요. So she is 23 now. 그래서 지금 그녀는 23살이에요. 라고 해서 지금이라고 말했을 경우에는 is, 현재 시제를 썼죠. 두 번째 문장 보실게요. When I was a child. 내가 아이였을 때 시제가 과거였어요. 그래서 주어가 I니까 was를 썼었고요. I was scared of dogs. 나는 개를 무서워했어. 라고 해서 과거 시점에서 무서웠던 것을 갖다가 was를 써서 과거 시제임을 나타내고 있어요. We were hungry after the trip. 우리는 여행 후에 배가 고팠어. 시제를 여전히 과거로 했고요. But 하지만 we weren't tired. 우리는 피곤하지는 않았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The hotel was comfortable. 호텔은 편안했어요. But it wasn't expensive. 하지만 비싸지는 않았어요. 둘 다 과거 시점에 있었을 때를 기준으로서 비동사를 과거형으로 만들고 있어요. 이제 의문 만든 건 그 다음 문장으로 보실 수 있는데요. Was the weather nice when you were on vacation? 네가 휴가 중이었을 때 날씨가 좋았었니? 라고 물은 문장인데요. 첫 번째에서 the weather는 주어가 단수형이기 때문에 was라고 문장을 했고요. When 뒤에 있는 주어는 you이기 때문에 were를 썼어요. 동사를 복수형 동사를 썼어요. 자, your shoes are nice. 네 신발 예쁘다. Were they expensive? 그들 비쌌어? 그것들 비쌌어? 라고 물어보고 있죠. 주어가 they다 보니까 비동사를 were 썼고요. 질문하는 문장이다 보니까 비동사를 앞으로 꺼내서 비동사 다음 주어의 어순을 가졌어요. Why were you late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너 왜 늦었어? 라고 묻는 문장이고요. 여전히 의문문이기 때문에 주어하고 비동사의 위치를 바꿔서 were you인데 이유를 묻다 보니까 의문사 why를 앞에다 썼네요. 자, C, short answer 부분에서는 비동사로 질문했을 경우에 비동사로 어떻게 대답하는지 알려주고 있는데요. 제가 yes라고 이야기할 경우에는 주어 비동사로 대답하시면 되고, 만약에 no라고 대답하시고 싶으실 경우에는 주어 다음에 비동사 not을 쓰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비동사의 과거형으로 질문 받았을 경우에는 yes 다음에 주어에 따라 주어가 단수형이냐 복수형이냐에 따라서 was나 were 쓰시면 되는 거고, no라고 대답하시고 싶을 경우에 주어를 쓰시고 주어가 단수형이냐 복수형이냐에 따라서 wasn't 또는 weren't를 쓰시면 돼요.
그러면 예문 한번 보실게요. Were you late? 너 늦었어? 라고 묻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no 라고 대답하고 싶으면 아니, I wasn't. 나 늦지 않았어. No 다음에 주어 비동사 not을 쓴 거 눈으로 보이시죠? 그 다음 문장도 보실게요. Was Tom at work yesterday? 어제 탐이 직장에 있었어? 라고 묻고 있어요. Yes라고 대답하고 싶기 때문에 주어 탐의 주어인 he, 인칭대명사인 he로 썼고요. He was 긍정문으로, 비동사의 긍정문으로 썼어요. 마지막 문장을 보시면 Were Sue and Jim at the party? 수하고 짐이 파티에 있었어? 라고 묻고 있어요. 주어가 수하고 짐이다 보니까 비동사의 의문문은 were를 썼고요. 복수형인 의문문을 썼고요. 대답은 no, 아니라고 대답하려고 하다 보니까 they weren't, 그들은 없었어 라고 해서 비동사 not의 어순을 가졌어요.